위에 있어, 위에 있어.
피공은 신이야.
오, 뭐야. 핵스네 또.
승훈이는 승훈이 또 켰다. 중간이 없어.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. 그냥 1과 2야.
오! 진짜 엑스는데?
오케이.
그에 불 깔고 가면 될 듯? 승대 잘 쏜다.
G.
그거 왜 버림?
저거 안 돼. 나 저런 거 안 된다.
어, 맞아. 우리 팀 먹어준다. 바로 가보자.
어?
어? 어?
<laughs> 뭐야? 근데 이거는 맵 크기 보기 키 없나? 그 잠시 크기 보기. 아, 여기 없나?
죽어!
어, 씨발.
죽어! 죽어! 죽.
좋네, 여기는. 오오오.
차에 따.
샷건이지 않냐?
나이스.
차에 따본. 차에 따, 차에 따, 차에 따, 차에 따, 차에 따, 차에 따, 차에 따.
개새끼야. 따, 어디, 따, 이제. 죽여. 나
오.
가면 될 것 같아.
죽여. 나 죽여, 씨발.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
설해, 설해, 설해.
야, 야, 좀 이쪽 있다.
야, 여기 새끼, 새끼, 새끼.
아, 뭐야 저건?
죽였어.
성주 오른쪽인데?
꽉! 아, 나 피가 너무 없었다.
차에 거기야, 차에 거기야. 차에 숨자. 아, 승대구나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
천천히 하자, 천천히, 천천히.
우리가 유리해, 유리해. 괜찮아.
가자, 천천히 가자, 천천히.
나이스.
성주.
아, 씨발, 씨발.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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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에 총, 차에 총.
아, 예.
터진다고?
큰일 났다. 무서워, 씨발.
어?
아이,
얘 진짜 죽었네.
아, 근데 죽을만 했어.
에이.
근데 이거 내가 봤는데 차이라서 준 거야, 차이라서.
바로 뛰어도 뒤졌을 듯.
차이가 밀었어. 뒤에 온다.
나이스.
미드, 차이 1대1임, 차이 1대1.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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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<clears throat>
믿으라고? 아, 씨발, 저 새끼 존나 무서운데? 와, 씨발! 아, 이 새끼 핵이라니까?
얘 약간 오른쪽 재고 있을 것 같은데.
어, 나이스.
와, 이제 총 좀 주워줘.
하드 캐리인데?
씨. 방금 개혁가였는데 뒤집었는데 내 눈앞에 삥 떠지던데.
어쩔 수 없는 거지 뭐. 아쉬운 거지.
존나 아쉬워. 오, 아.
개혁가는 승대 아닐까?
그럼 총을 들고 있지 않은 채로. 뭐야?
다 밀었는데? 총 있음 총? 총? 총.
아, 이게? 트레이드 나.
승대 개빡세게 하네.
근데 개빡. 근데 트레이드 미쳤다.
초록색이 누구지? 승원 하나 더 있냐? 아니 승원 있어.
뭐 있나? 안 나오네 일단.
있어 있어. 하나 있어 하나 있어. 총을 나와보던가.
아, 하이젠 백.
자제. 성원 내가 혼냈어 대신.
잘했어, 잘했어.
잘했지.
어. 야, 이걸 설치했어?
어 왼쪽이다.
뒤졌다 너. 양쪽에서 조여온다.
네가 뭘 할 수 있지?
뭘 할 수, 이야.
끝났어 끝났어.
이가 깜짝이가 안 된다.
일단 나 같은 경우 데미지 야무지게 넣고
역시.
킬은 없. 예, 승원장. 아니 시대로요. 나 할게.
뒤로 돌았다.
총 주워. AK 주워. 그 내 말이 어렵냐?
<laughs>
AK 왜?
<laughs> 아니, 그 잠깐만.
나 AK보다 P50이 더 나은데?
아, 확인했다, 확인했다. 어.
내 말이 어렵냐.
나 무서워. <laughs> 나 무서워, 얘들아.
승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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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진정해 승원.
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
수현아, 왜 그래?
아니, 진짜 궁금증에서 나온 말이다.
개빡쳤네 진짜.
이거 뭐라 하는 게 아니라.
야, 승환아, 그럼 영어로 해줘, 승환아, 영어로.
승아, 집중을 못했잖아.
아, 확인했다.
승아, 집중을 못하겠어, 씨.
아니, 아니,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.
아니, 나
<laughs>
내 말이 어려워?
순간적으로 승환이 빡친 줄 알고 진짜 내가 존나 당황스러웠어.
야, 승원이 당장이라도 현피 들어갈 기세 아주 무서워.
아니, 아니, 뭐라 한 게 아니라 진짜로.
그러니까. <laughs>
야, 승환 근데 들으는 사람의 입장에선 그렇게 들렸다고.
<laughs> 아, 확인, 확인.
현피 마려 보였어, 그냥.
아니, 그냥 피구공 들었어도 됐거든.
야, 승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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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원.
근데,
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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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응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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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, 씨발 있다는데?
헌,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아, 씨부레.
좋다, 좋다.
아, 월샷이야, 월샷이야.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 나 월샷 맞은 거야, 그거. 근데 대각선으로 맞았어. 확실한 거.
나이스.
오케이. 오케이, 나이스. 좋아요.
<clears throat>
야, 치즈 데저트 이거.
어, 두 방 맞았네.
어? 아, 30초만 버티면 된다. 어, 씨발, 누가.
어, 누가? 아, 까비. 야, 저 얼마 들어갔냐?
까비, 까비. NT, NT, NT.
야, 한 명한테 네 명이 닦였네, 씨발.
83.
일로 간다고? 어? 이게 된다고?
그거 난 과감한 전진.
너,
오, 뭐야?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오? 핵인 거 같은데? 야, 가는 데마다 저기 있잖아.
현우한테 받아온 거.
그것 좀 참신했어. 어, 그렇지, 나이스.
승원, 내가 총좀 먹기 째줘봐.
이제 배제해야 된다. 빵. 아니, 터진다.
야, 피 없어요.
뻥. 와, 지랄하지 마세요. 이걸 원탭을 맞아?
스파이크 여기 있어.
아,
더 천천히 쏴야 된다, 그거. 그렇게 쏘려면.
응.
다음 내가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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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칼킬놀이네? 더럽다, 진짜. <laughs> 와.
도대체 우리가 맞돌이탕으로 보였으면.
아, 이건 아니야.
아, 뭐야?
이승대 켰다.